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사십 편. 오늘 이 시편 백사십 편은 악장을 위해서 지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자, 오늘 이 내용을 쭉 보게 되면 다윗이 있고요. 아마 이 그 다윗이 아주 그 연약한 가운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다윗을 공격하고 그리고 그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이런 힘센 사람이 등장을 하게 돼요. 근데 그 관계 속에서 다윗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도 인간관계를 통해서 주어지는 어려움도 또 인간의 협박, 위협 속에서도 다윗이 하나님 앞에 정말 간절하게 기도하고 호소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도 잘 알다시피 다윗은 그 모든 어려움과 역경과 난관을 신앙으로 이기고 극복하고 큰 승리를 거둔 한 나라의 왕입니다. 우리도 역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온 천하의 왕이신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역시 이런 왕 같은 신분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승리하는 기도, 또 원수와 대적을 물리치는 이 기도를 잘 눈여겨보셨다가 우리도 역시 생활 속에서 원수를 만나거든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함으로 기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고 또 반드시 성취하는 그런 인생들이 되시기를 먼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내용을 좀 보시면은요, 원문으로만 보겠습니다. 일 절에 나를 끄집어내 주소서 여호와시여, 악한 사람에게서 말입니다. 폭력을 행사하는 힘센 사람에게서 나를 보호하여 주소서. 여기 굉장히 간절해요. 끄집어내 달라는 거예요. 끄집어내 달라는 건 뭐냐면 지금 어떤 그 안 좋은 상황 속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끄집어내 달라는 그 상황은 어떤 거냐? 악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악한 사람이 이 시편 기자를 어떤 일인지 모르지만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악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폭력을 행사해요. 이 폭력도요, 아무나 행사하는 게 아니에요. 힘없고 마음 착하고 이런 사람들은 감히 남과 폭력을 행사하거나 또 이 힘 가지고 뭐라고 하질 않지요. 이 힘센 사람들이 문제예요. 학교 다닐 때도 이렇게 보게 되면요, 힘센 사람들은 꼭 어디 골목을 가도 그냥 안 지나쳐요. 깡패를 만나거나 또 서로 싸우는 일이 생겨요. 그러나 이렇게 힘이 없는 사람들은요, 뭐 골목을 다니든 뭐를 다녀든 뭐 깡패 만날 일도 없고 뭐 만나도 싸울 일이 없으니까 그냥 지나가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이 힘센 사람인데 이 힘센 사람이 힘으로 한몫을 하려고 이 시편 기자인 다윗을 위협하고 협박하고 폭력을 행사해요. 그러자 그가 하나님 앞에 나를 보호해 주세요. 두 가지죠. 끄집어내 주세요. 그리고 나를 보호해 주세요. 그러면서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이 절에 그들은 악한 일들을 구상하고 있으며 모든 날 동안 싸움박질들을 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나이다. 여기 보면 악한 일들을 구상해요. 그러니까 사람이 앉아서 생각을 할 때 우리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좋은 생각을 하잖아요. 아, 나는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나는 어떻게 인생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고 그 축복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쓸 것인가? 이런 좋은 생각을 하는데 이 힘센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은 악한 일들을 계획해요. 어떻게 하면 저 상대를 호릴까? 어떻게 하면 저 상대를 넘어뜨릴까? 어떻게 하면 저 상대를 죽일까? 그런 생각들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도 빠짐없이 모든 날 동안에 싸움박질들을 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어요. 한 번 싸우는 게 아니에요. 끝도 없이 싸운다는 거예요. 이게 원수들이 그래요. 끝없이 끝없이 싸워요. 삼 절에 그들은 자기들의 혀들을 뱀처럼 날카롭게 하였고 그들의 입술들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셀라. 자, 여기 보면 그들의 혀들은 뱀처럼 날카롭게 했어요. 그 뱀의 혓바닥을 보면 아주 뾰족뾰족하잖아요. 그리고 얼마나 그게 아주 혐오스럽습니까? 그러니까 그들은 혀로 뱀처럼 날카롭게 해서 상대를 잡아먹으려고 낼름 낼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두툼한 입술들 아래에는 독이 있어요. 독사는 그 입술 뒤에 이렇게 이빨이 있는데 그 이빨 속에 보면 이렇게 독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이빨로 꽉 상대를 물어서 독을 발사해가지고는 죽여버리는 거라고요. 똑같아요. 이 악을 행사하는 사람들은 힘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말로도 언어로도 이 독이 막 뿜어져 나와요. 여러분이 언어 폭력이라는 게 참 무섭습니다. 보통 우리가 폭력 그러면은 주먹으로 때리고 발로 차고 몸으로 부딪히는 것만 폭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언어 폭력이라는 게 있어요. 사람이 손으로 때리고 발로 차는 것은 한 대 맞아갖고 멍들어갖고 그 약 한 번 바르면 끝나요. 그러나 말로 상대를 인격적으로 모독하고 또 궁지에 몰아넣고 엄한 소리를 하고 부정적인 그 말을 해대면 그 상처는 참 참 오래 갑니다. 가정에서 또 어떤 그 친구 관계에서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얼마나 이게 힘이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인생 살다가 어떤 사람들의 말 한마디 때문에 상처받은 일 있으시잖아요. 그 얼마나 괴롭고 아픕니까? 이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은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인생 살다 보면 쓸데없는 어떤 구설수가 여러분을 괴롭힐 때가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라는 게 한두 번 실수할 수 있고요. 또 많은 부분에 있어서 연약할 때가 있다고요. 그러면 그 진정한 친구라면 또 가족이라면 어때요? 그거를 덮어주고 용서해주고 이해해주고 그리고 어떡합니까? 감싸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가운데서 어떻게 돼요? 회복이 되잖아요. 이렇게 일하시다가 손 같은 데 비면 어떡합니까? 그거 자꾸 이렇게 내버려 두면 독이 퍼져요. 그래서 거기다가 약을 바르고 그리고 어떡합니까? 감싸주잖아요. 반창고를 붙이고 감싸놔요. 보통 이 칼 같은 데 베인 상처는 한 삼 일이나 오 일 정도 이렇게 감싸놓으면 그것이 참 신기하게도 아물어요. 그런 거예요. 가족이라고 하는 거, 친구라고 하는 거, 또 함께하는 이웃이라는 게 뭡니까? 어떤 상대에게 흠집을 내고 그의 잘못을 들추어내고 그걸 막 공격해서 악살을 먹여놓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그래요. 무슨 의의 이름으로, 공의의 이름으로, 또 옳다라는 정의의 이름으로 상대의 잘못을 막 뒤집어 놓고 막 공개를 해요. 그러면 그게 되는 게 아닙니다. 말로 그를 감싸주고 덮어주고 이해해주고 용서해주고 그리고 지나면 이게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지금 다윗을 향하여 공격하는 자들은 뱀의 혀처럼 날카로운 혀를 낼름낼름낼름거리고 그리고 그 입술을 벌려서 그 독을 뿜어대려고 하니 이 얼마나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사 절에 나를 보호하여 주소서 여호와시여. 악한 자의 양손에서 말입니다. 폭력을 행사하는 힘센 자에게서 나를 경호해 주소서. 그들은 나의 발걸음을 밀치려 획책하고 있나이다. 하나님께 보호를 요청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할 때 구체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어떤 원수가, 어떤 대적이 여러분을 괴롭히고 인생에 참 힘든 그런 그 일들을 당하게 하면, 아이고 내 팔자지, 내가 못나서 그렇지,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럼 죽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보호를 요청하세요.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세요. 그럼 하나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여기 대통령이나 이런 분들 이렇게 어디 움직일 때 막 경호하고 보호하잖아요. 그 경호원들이. 그게 쓸데없는 일들이 아니에요. 사람이요, 권력을 갖지 않았을 때는 경호 같은 게 필요가 없어요. 그러나 이 권력을 갖고 권세를 가진 사람들은 이 경호가 필요한 거예요. 그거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우리 같이 평범한 사람들이야 어디 가서 뭐 잘못되면 뭐 자기 혼자 아니면 고작해야 뭐 자기 가정 정도 어렵죠. 그러나 국가의 위정자라든지 이런 지도자 한 사람이 잘못되면 온 나라가 흔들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경호원들이 따라붙어서 그들을 막 철통같이 경호해 주는 거예요. 안전을 위해서. 똑같아요. 여러분 자신은 보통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룰 그런 아주 위대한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보호를 요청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세요. 악한 자의 양손. 우리 성경엔 그냥 악한 자의 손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악인의 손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게 아니고 악한 자가 가지고 있는 양손에서 약한 자가 두 손을 다 써가지고 나를 막 잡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를 거기서 보호해 주세요. 폭력을 행사하는 힘센 자에게서 나를 경호해 주세요. 상대가 아무리 강한 힘을 가지고 나를 공격해 달라고 해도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더 크고 위대하고 강하세요. 그러니까 게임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의 능력 가지고 뭘 하려고 하지 마세요. 아우, 나는 돈이 없는데, 나는 능력이 없는데, 나는 부족한데. 그거 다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주시고 나의 능력이 되어주시고 나의 보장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세요. 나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잘난 사람 기도 안 해도 돼요. 자기 혼자 다 할 수 있는 사람 뭐 하나님께 도움 요청하지 않아도 돼요. 자기 힘으로도 하면 되죠. 그러나 우린 그게 아니잖아요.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나를 보호해 주세요. 나를 붙잡아 주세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해서든지 밀치려고 획책합니다. 내가 지금 인생길을 잘 가고 있는데 그들이 와서 나를 자꾸 밀친단 말이에요. 그러니 누구의 도움이 필요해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자, 오늘도 한날이 주어졌죠. 우리가 이 한날을 사는 동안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이 그러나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경호해 주시고 이 약한 세상에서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을 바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루 종일 무사하게 무탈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나뿐만 아니라 나에게 소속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과 미국과 사는 것을 한번 비교해 보면, 미국을 안 가보셨으니까 아, 미국이 뭐 그렇겠지, 사람 사는데 다 똑같지. 아니에요. 실제로 이렇게 미국 가서 살아보면요, 저는 그 살아보지는 않고 그냥 다녀만 봤지만 달라요. 아무래도 우리나라보다 안전하고요. 우리는 맨날 그 영화 같은 거 보니까 미국에 맨날 총 들고 사람들이 설쳐대는 줄 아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건 영화는 어디까지나 영화고요. 그 크고 넓은 땅에서 뭐 총기 사건 같은 거 터지기도 하죠. 그건 아주 극히 일부분이죠. 전반적으로 이 미국이라는 나라가요, 참 살기 편하고 사람들이 우리나라보다 행복지수가 높아요. 아주 부요롭고요, 풍요롭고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 사람들의 삶과 미국 사람들의 삶을 뭐 비교한다는 게 우스운 얘기지만, 미국이라는 나라는 막강하고 큰 나라잖아요. 우리는 그것에 비해서 아주 작고 또 전쟁의 위협에 있는 항상 위태위태한 그런 나라이잖아요. 그래서 그 국민들의 마음을 보면 미국 사람들이 훨씬 더 자긍심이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요. 세상 사람들은 초조하고 조마조마하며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안절부절하고 하, 걱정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이 세상에 와서 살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요. 하나님께 소속되어 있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 행복한 삶을 꿈꾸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뭐든지 그런 그 편안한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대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소원을 다 이루어 주시고 또 그 마음의 평안함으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 절을 보면 교만한 자들이 나를 노리고 올무와 밧줄들을 숨겨놓았으며 지나는 길 곁에 그물을 펼쳐놓았으며 나를 노리고 덫을 설치하였나이다. 셀라. 육 절 나는 여호와께 말하나이다. 나의 엘은 당신이나이다. 귀를 기울여 주소서 여호와시여. 호의를 바라며 간청하는 나의 소리의 말입니다. 칠 절 여호와 나의 주님, 나를 강력하게 구원하시는 분이시여, 당신께 없어 나의 머리를 덮으시나이다. 무기들의 날의 말입니다. 이걸 우리 이제 성경에는 전쟁의 날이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 원문은 무기들의 날이라고 되어 있어요. 무기를 들고 설친다 이거예요. 그런 날에 하나님이 나의 머리를 덮어주세요.
사람이요, 이 몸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요, 이 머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도 장군들의 그 옷을 보면 머리를 다 이렇게 보호하잖아요. 그래서 머리에 투구를 쓰면서 머리를 보호한다고요. 바로 그런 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무기를 들고 막 설친다고요. 전쟁이 터졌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신데 그 강력한 힘으로 구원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나의 머리를 이렇게 안전하게 덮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어려움을 경험할 수 있어요. 또 여러 가지 고난을 겪을 수 있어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나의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덮어주시고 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감싸 주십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넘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완전히 엎어지지 않아요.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때로는 우겨쌈을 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걱정과 번민이 파도처럼 밀려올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빠져서 죽지 않아요. 사람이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하나님이 허락치 않으세요. 저도 인생을 살면서 숱한 어려움을 겪어봤어요. 그러나 참 놀라운 건요, 하나님이 그때 그때 감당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세요. 다 돼요. 그래서 저는 어느 순간부턴가 어려운 일이 닥치거나 또 속상한 일이 생기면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다짐하는 그 말씀의 교훈이 뭐냐 하면 그걸 붙잡아요. 사람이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그 다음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걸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움이 주어지면 그 어려움 바라보고 와들와들와들와들 떨지 마세요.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아, 또 내가 이걸 감당할 수 있다. 아, 가지껏 뭐 좀 자존심 상하면 어때요? 아니, 조금 좀 그 어려운 일이 있으니까 좀 힘든 일이 있죠. 아, 좀 힘들면 어때요? 그러나 그 과정을 통해서 나를 더 단련하시고 오히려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면 됐지 손해가 나지 않게 하시는 이 하나님을 여러분도 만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나를 덮으시는 하나님이세요. 팔 절입니다. 허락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시여, 악인이 바라는 것들을 말입니다. 그들의 계획에 진척이 없게 하소서. 그들은 높아져 있나이다. 셀라. 구 절. 나를 우겨싸고 있는 자들의 머리에 그들이 입술로 지껄여대는 그 악질적인 것들이 오히려 덮이게 하소서. 십 절. 지글거리는 숯불들이 그들에게 떨어지게 하옵소서. 불 가운데서 그 무저갱 속으로 그분이 그들을 던지시며 다시는 그들이 일어나지 못하게 하소서. 여기 그분이라는 말이 나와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계실 때는 매맞고 잡히시고 체포당하시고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힘없이 맥없이 달려 죽으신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주님이 그렇게 자원하신 것이고요. 지금은 그렇지 않으세요. 지금 우리 예수님은 강력한 용사시요, 또 재판장이고 심판관이시며 왕이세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어려움을 겪게 하고 힘들게 하고 폭력을 행사하는 그 자들을 우리 손이 아니라 주님이 직접 그들을 던져버리세요. 불 가운데로 던져버리시고 무저갱 속으로 던져버리시고 그들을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도 있잖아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그러는 게 뭐냐 하면 우리 예수님은 오늘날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보호자요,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시는 용사라는 뜻이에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서 악한 자들을 숯불 가운데 던져버리시고 무저갱에서 나오지 못하게 하시고 다시는 일어나게 하지 못하시는 이 용사가 되시는 승리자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이기고 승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일 절, 혀로 한 몫을 하는 용사는 땅에 제대로 서지 못할 것이라. 폭력으로 한 몫을 하는 용사는 오히려 악에게 사냥감이 되고야 마느니라. 상대가 나에게 악하게 나온다고 여러분도 악하게 대하지 마세요. 오히려 폭력으로 한 몫을 하고 그 거짓된 혀로 한 몫을 하는 자들은요, 오히려 악에게 사냥감이 되고 말아요. 우리는 절대 악에게 먹히질 않습니다. 악에서 우리를 건져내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는 압니다. 여호와께서는 억눌린 자를 변호하여 주시며 궁핍한 자들을 위하여 샤파트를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십삼 절, 확실히 의로운 사람들이 당신의 이름에 감사를 드리오며 올곧은 자들이 당신의 면전에서 거할 것이나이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예수를 믿어 의로운 자가 되고, 그리고 올곧게 올바른 길로 항상 의의 편에서 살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해도요, 오른편에 서서 정말 신앙생활을 멋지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그릇된 길에서 행해요. 그래서 항상 원망, 불평, 짜증. 아니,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주님을 위해서 봉사한다고 하면서 어떤 사람들 보면 막 그냥 이게 일그러져 있어요. 늘 짜증, 막 남의 탓을 하고, 여러분 그런 거 본받지 마세요. 하나를 하더라도 기쁘게, 감사하게, 고맙게, 소망 가운데서 여러분 긍정적으로 이렇게 신앙생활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그렇게 소망 가운데 사세요. 세상에 짜증날 일이 있죠. 왜 없어요? 그거 보고 짜증내지 마세요. 기뻐하세요. 감사하세요. 그리고 뭐든지 긍정적으로 보시고요. 그리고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오늘도 큰 축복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